국민의힘 원내 지도부가 예천의 수해 현장을 살펴보고 특별 재난지역 선포를 비롯한 필요한 조치를 요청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홍수주의보는 대부분 해제됐고 댐들도 방류량을 줄이고 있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윤재옥 원내대표를 비롯한 국민의힘 지도부가 예천군 감천면 벌방리 수해 현장을 찾았습니다. 산사태로 주택 10여 채가 무너지고 마을 주민 2명이 실종된 곳입니다. 윤 대표는 앞서 방문한 괴산에 이어 예천에서도 특별재난지역 선포를 언급하며 국회 차원에서도 최선을 다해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황망하시겠지만은 필요한 사항들 또 빨리 복구될 수 있도록 저희 국회 차원에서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수해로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면 행정적, 재정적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해당한 이 지역을 위해 가지고 말씀의 책임을 지시고 우리 국민들이, 수해민들이 실망하지 아니하도록 이번에 정말로.
위험지역 주민들에 대한 대피명령 발동으로 밤사이 3천여 명이 대피했고 다행히 비도 소강 상태를 보여 추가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경북청장이 직접 다니면서 대피를 좀 강하게 하고 우리 경찰 직원들이 가서 경찰관들이 강제로 업고 나오는 형태로.
하천 수위가 내려가면서 홍수특보는 대부분 해제됐고 예천 회룡교에만 아직 남아 있습니다. 안동과 임하 영주댐도 방류량을 초당 300톤 안팎으로 어제 절반 정도로 줄였습니다. 중앙선 KTX 이엄을 비롯해 열차 운행은 여전히 중지되고 있고 오는 18일부터 시작될 예정이던 예비군 동원 훈련은 10월로 연기됐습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